야, 고로쇠 수액이 지금 넘었습니다. 넘었어. 야, 눈이 왔는데도 어떻게 계속 나왔을까?
계속 넘어가지고 계속 흘러가지고 이게 넘었는 것도 있고 가래나무가 고로쇠는 다 넘었고
어, 야, 어, 와,
요 병 요 새로 교체하고 저기 놔두고 올 때 이제 들어가지고 들어가면 되겠죠.
야, 눈 속에서 수액이 이렇게 <laughs> 흘러 넘쳤네. 다 차가지고. 야, 안 얼었네요, 그래도. 오,
얼었다 녹았죠.
예, 그렇, 그렇네.
따뜻하게. 예, 얼어서 녹았지. 이거 다 얼음 다 제가 치아 그랬지.
자, 어, 어, 어.
왜냐면
야, 야, 한 병 꽉 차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가는 길에다가 꼽아놨습니다. 이제 갈 때 회수해서 가겠습니다. 요거 한 병 꽉 찼습니다. 나머지 또 회수하러 또 눈을 헤치고 가보겠습니다. 아따, 눈 많이 왔다. 오, 눈 속에 또 눈을 헤치고 이 가래나무랑 고로쇠 수액을 채취해 보는 것도 생전 처음입니다. 야, 이런 경험을 다 해보다니. 오, 날씨는 지금 풀려서 따뜻합니다. 아주 지금 이, 이 날씨를 계속 되면 금방 여기 눈도 금방 녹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또 수액이 얼마나 찼을까 궁금합니다. 아주 오유, 이 눈이 이렇게 많이 쌓여가지고 아, 가는 것도 힘드네. 오, 지금 한 일 미터 그 정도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 오, 야, 아, 아, 공기는 너무 맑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어휴, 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리해가지고 요도 놔두고 올 때 들어가면
예, 그러시죠. 어우, 아, 어, 고로쇠는 잘 나오네, 물이.
이건 벌써 넘었어. 이거는 고로쇠는. 고로쇠는 지금 막
어, 지금 막 이제 본격적으로 지난번까지는, 지난주까지는 너무 추워서 안 나왔고.
아니 다 쳤네.
야, 어휴, 어휴. 야, 눈 쌓이니까 올라가기 힘드네. 어허. 야, 야, 어, 우, 우, 우와.
차가지고 막 흐릅니다. 야, 눈 속에서 새 걸로 체인지 딱 해놓고 이것도, 어, 이것도 다 찼네요.
예. 저, 저는
야, 고로쇠는 뭐 눈 속에 파묻혔습니다. 이렇게. 오, 오, 꽉 찼다. 야,
저기, 저기 꼽아놨죠. 저 위에 한 개 꼽아놨죠.
어, 저기 또 하나 있고, 고로쇠. 어, 저거는 가래나무죠, 이거.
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 가래나무를 향해서 가보자. 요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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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또, 우, 우. 아, 파묻혀가지고 안 보이나, 얘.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야, 푹 파묻혀가지고 안 보여. 어. 야, 야, 와, 으. 이거는 찼나? 안 찼나? 아, 요건 안 찼네. 요건 안 찼어. 어. 요거는 반 찼네, 반. 반. 어. 가래나무는 확실히, 예.
한 대는 찾고,
가래나무는 확실히 여기
한 대는 찾는데,
반밖에 안 찼네. 오. 우짜. 우짜. 어, 아직 얼었어. 자, 오씨. 자. 어. 아. 어, 이건 뭐, 찾기도 힘들어. <laughs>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완전 다 파묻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야, 야, 어이구야. 어? 오우. <laughs> 아, 이거는 그거네. 고로쇠. 여기요. 이건 고로쇠네.
아, 아, 제, 제거 꼽아놨다는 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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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죠. 근데 별로 안 찼어. 안 찼어. 야, 어?
요거, 요거 가래나무 같은데 이거는 확실히.
왜 저쪽만 다 있지?
<laughs> 어, 어, 이건 가래나무.
어, 이거 쳤네?
어, 예.
어, 이거, 이거 가래나무인데?
어. 야, 이거는 안 찼네. 얼었어. 오, 이것도 거의 찼다. 야, 찼다, 찼다. 야, 오, 많이 찼네. 어, 근데 이게, 어, 야, 희한하다. 이 겨울인데 이 날파리들이, 오, 야, 날파리들이 많이 들어갔네, 여기는. 하, 이거, 어떡하지? 자, 뭐, 계곡물 흐르는 소리가 뭐, 엄청납니다, 지금. 아, 저 밑에는 아직 눈이 저렇게 쌓여있어. 어, 오. 아, 한번, 물이 얼마나 찼을라나. 자, 올해 마지막 가래나무 수액 채취. 아, 기대가 됩니다. 오, 가보자. 아, 오,
이거는 많이
오, 아, 우짜. 어, <laughs> 얼마 없네요. <laughs> 없어, 없어. 야, 조금 나오다 말았다. 야, 이제 안 나오는 거야, 진짜로. 야, 눈이 이만큼까지, 여기 한 사 일 전에 눈이 이만큼까지 쌓 있었는데 지금 다 녹았습니다. 야, 아직 수액이 조금밖에 안 나, 안 나왔네. 요만큼 가리나무 수액이 마지막인데, 요만큼. 야, 바닥에 조금 나왔네. 하하. 야, 그래도 이게 어디야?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여긴 꽤 있네. 오, 와, 오, 예. 아, 이건 한 반병 정도 찼습니다. 물이. 오, 야, 아, 아하. 우와, 이렇게 벌레 안 들어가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번에는, 아, 이번에 아직 이제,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 이제 말랐네. 물이 더 이상 안 나옵니다, 이제는. 야, 이거 뽑아내고, 여기는, 여기 뚫었던 자리는 여기 이제 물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요게 그 벌레 같은 게 들어가면 나무가 이게 죽을 수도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뭇가지 같은 걸로 딱 막아줘야 됩니다. 벌레가 안 들어가게. 그래야 나무가 또 잘 살고 내년에 또 수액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오, 와, 반병, 하하, 반병. 오, 오, 이게 어디야? 아, 두 번째 성공. 아, 또 가보자. 와, 여기 눈사태가 났던 곳이네. 오우, 저기서 눈이, 이야, 눈사태가 나가지고 여기 눈이 그냥 그대로, 아직까지 그냥 그대로 쌓여있네. 야, 허, 야, 오, 아, 이거 뭐야, 이거 새집인가? <laughs> 새집. <laughs> 야, 어휴, 이거 찾아봐야 되는데, 내 거 어디 갔지? 아, 못 찾겠네. 오, 여기 꼭대기에 또 하나 가래나무. 어, 이제 좀 해놓은 나무인데? 많이 쳤네? 어, 오, 오, 야, 어, 뭐야, 에이, 아니다, 야. 꽉 찬 줄 알았더니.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이, 나 이거, 멀리서 보니까 꽉 찬 줄 알았더만. 조금, 에이, 그래도, 이게 어디야? 요만큼 찼어, 요만큼. 요만큼. 야, 귀하다, 올해 가래나무 수액. 아, 진짜 귀하네. 아, 이거 올해는 이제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고로쇠가 아니고 가래나무 수액 채취하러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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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얼마나 찼을까? 우와, 오, 이야, 오, 계속 나오네, 물이 그래도. 야, 이만큼, 이만큼. <laughs> 야, 나무를 하나 꺾어가지고 막아주고. 야, 이게 잘 먹었다. 이게 좀 작네. 좀 작아.
이걸로. 옳지. 얼싸. 잘 먹었다. 내년에 또 보자. 잘 자라라. 고마워. 자, 마지막 수 가래나무. 오, 이만큼 받았어. 마지막. 와, 이 가래나무, 이렇게 큰 가래나무. 어, 오, 어, 여기서 거의 한 두 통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요, 어, 오늘 성공. 미션 성공. 야, 아하. 나중에 한번 이거 먹어봐야지. 맛은 또 어떻나.
<laughs>
<laughs> 야,
맛있어?
어?
달죠? 달죠? 금방 받은 거는 달죠?
음.
신선해?
아, 폐가 깨끗해지는 느낌이야.
당, 오버, 오버하면 안 되고.
아, 아니야, 진짜.
<laughs>
어.
맛있어요, 뭐?
응.
너무 많이 먹지 마요. 좋다고.
신기한 거는 가져, 가서 하루 있다 먹잖아?
이 맛 안 나?
이 맛이 안 나.
음, 알겠어.
아, 정말. 이 처음에 받았을 때 바로 먹는 이게 제일 맛있어.
음, 알겠어. 너무 많이 먹지 마.
음.
<laughs>
<laughs>